Yo, 수많은 이들 속 찾았네 바로 잡초들 사이 활짝 빛나 뷰티 파워 빨주 노초 I'm a legend Thanos 푸르댕댕 녹색 빛깔 내게 밝혀줘 그린 라이트 꼼짝마 빠빠빠큐
뭐야? 뭐?
우지 우지 개라고요 일 없음 끊으세요 갱갱갱
존나 빡치는 일이 있었습니다.
아, 아, 아니, 아, 주- 주만이, 아, 뉴- 뉴스 보니까 공익 출근 안 해도 되더만. 나 왜, 왜 자꾸 부르는 거예요? 인생 존나 소리 받네, 씨, 씨발. 아, 나, 날 좀 냅둬.
아니 뭐 그래서 지금 출근 안 하겠다는 소리예요? 출근 안 하면 그 뭐야 보험 가서 교육받고 복무일 계속 늘어나서 소집해도 못해요.
아유, 씨, 씨, 씨발, 내, 내가, 내가 거- 거- 겁먹을 줄 알아? 아, 내, 내일부터 출근 안 할 거니까, 그, 그, 그런 줄 아셔. 빠빠빠큐.
아니 그런 사람들은 그 뭐야 연예인이고 뭐 힙합 하니까 아니 그렇다고 그래 된다는 게 아니라
응, 나도 힙합하면 그만이야.
멋진 거 있기만중.
저도 힙합해서 공익도 꿀 빨고 영양 DJ 파티 가서 여자들이랑 놀겠습니다.
멋진 거 있기만중.
What's up, motherfucker?
어, 우리 아들 영어 공부한다더니 많이 늘었네.
일 없음 끊으세요. 갱갱갱.
그래, 아들. 갱갱갱.
역시 우리 엄마 인천 한림 출신이라 그런가 힙하네요. 스컬. What up, 주원 비치?
한중현님 진짜 집 갔어요? 우리 피자 시켰는데?
What?
그냥 우리끼리 먹을게요.
멋진 거 있기만중.
나 없이 피자를 먹다니 도저히 용서할 수 없습니다. 꼼짝마! 제, 제가 지금부터 언제면 개!
뭐야? 왔어요? 그럼 와서 이거 피자 먹어요.
아, 아,
아, 뭐야?
우지, 우지, 우지 개라고요!
뭐?
아, 아, 지금 움직였어요!
뭐 하는 거예요?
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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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끼야! 아!
뭐 하는 거야?
I love pizza. I'm pizza boy.
한중현님 빨리 와서 먹어요.
Fuck. 제 rap name으로 불러주세요.
뭔데요 rap name이?
MC 한중이요.
MC 한중?
No no. 한중이까지예요.
이름 족골이네.
씨발 지금 뭐 하고 있어? 지금 뭐 하고 있어?
아, 씨 아파요. 그거 어차피 장난감이잖아요.
씨발 이게 장난감으로 보여? 이게 장난감인지 아닌지 확인해 볼래? 내 뜨거운 글럽 맛 좀 볼래?
멋진 거 있기만 중.
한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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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났어 일어났어 그, 그, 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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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어디예요?
아, 어디가 어디요? 사무실이죠. 왜 그랬어요?
아, 아, 그냥 이게 힙합, 힙합이니까.
어, 한중현님 미- 미안해요.
아,
그, 그래도 제가 심폐소생술은 열심히 했어요.
왜? 에? 심폐소생술 했다고요? 그, 그거, 내, 내 가, 가슴이랑 만지고 키스했다 이거. 아, 아. 힙합하다가 첫 키스도 뺏기고 이게 힙합이라면 I'm not hip hop boy. 저 힙합 그, 그, 그만두겠습니다. 근데 좋았어요?